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이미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 그들의 생활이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집중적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제는 어떻게 보면 교리에 관한 이야기들을 정리해 두었고요. 그리고 9절부터 해서 이제 마지막 절까지는 이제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 삶의 실천 방법을 하나씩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지요. 자, 결국 성도는 우리의 삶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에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주 중요한 삶이라는 사실이지요. 자, 그래서 오늘 성도의 자세는 어떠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 성도가 교회에 나와서 그리고 교회에서 만나는 성도들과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그리고 나아가서는 이웃들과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요, 행함 없는 믿음이 얼마나 중요하지 않은 것인지, 정말 우리가 행함을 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사람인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곧 실천적인 신앙이라는 것은요, 그냥 어떤 한 부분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반적인 모든 것에 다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먼저는 나로부터 시작하여서 내 가족들, 그리고 교회, 그리고 사회와 이웃들에게까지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온전하게 만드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이제 의롭게 된 사람들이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를 바로 복음에 근거해서 아주 바른 실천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지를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곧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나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의 삶은요, 결국에는 누가 영광을 받으시거나 아니면 누가 욕을 먹거나 이렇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아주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 작은 것이 결국에는 누구의 얼굴이에요? 하나님의 얼굴, 그렇죠? 바로 관계가 되어졌음을 우리는 늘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우리에게는 각종 은사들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서 그 은사들을 자유롭게 사용하면서 조화를 이루고 그 안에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을 의로운 존재로 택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과 제가 다 똑같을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죠? 나는 이렇게 하는데 왜 저 사람은 이렇게 해? 우리는 아주 흔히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렇게 우리를 부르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의로운 존재인 것은 공통사항이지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해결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은 동일하되 그 사람들마다 각종 은사들을 베풀어 주시고 또 그 사람들의 장점과 단점을 사용하셔서 하나의 공동체를 만들어 가고 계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자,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좀 나하고 다르더라도요, 그것을 인정해야 돼요. 내가 못하는 것을 이 사람은 할 수 있거든요. 자, 우린 그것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자꾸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저 사람이 못하는 것에 집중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때서부터는 시기와 질투, 미움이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 우리 한번 옆 사람을 쳐다보면서 이 사람의 장점을 한 100가지만 생각해 보세요, 지금. 자, 네, 너무 많아요. 그죠? 내가 못하는 것을 이 사람 하고 계세요. 네. 벌써 여기 딱 봐도 우리 정문희 권사님만 딱 봐도요, 와, 서해, 예, 거기 낙관이 딱딱 찍혀 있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자, 그러니까 일단은 내가 못하는 거 하시는 분들 보면 와, 존경스럽잖아요. 자, 이렇게 교회 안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각종 은사를 따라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바울은 어디에 집중하냐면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거룩한 산 제물이 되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사를 드릴 것을 요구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자, 예배라는 것은요, 단순히 그 예배 시간 이것에 집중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삶 전체가 바로 예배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삶은요, 가정에서부터 시작해서 교회, 사회, 이웃, 직장, 이 모든 삶 가운데에서 그 사람들과 만나고 경건하게 생활하고 그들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는 이 모든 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을 오늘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주로 예배하면 이 예배는요, 섬기다, 숭배하다, 여기에 집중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겸손히 엎드려서 공손하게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것, 여기에 집중되어 있었다라면 이제 신약으로 오면서는 그 단어가 바뀌어져요. 그래서 예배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사역, 그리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신적인 봉사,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영어로 뭐라고 표현하냐면 서비스라고 그래요. 서비스. 서비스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처음에는 저도 영어를 왜 예배를 서비스라고 했을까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짧은 지식으로 알고 있는 영어의 서비스는 주로 봉사하고 이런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사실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배의 개념을 신약시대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후로부터 완전히 바꿔주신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는 삶의 모든 전반적인 삶의 모든 것에서부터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신적인 일, 사역, 봉사를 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예배의 개념으로 바꿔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 결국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공손히 마음과 우리의 모든 몸을 엎드려 경배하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은혜를 가지고 먼저는 하나님께, 두 번째는 모든 이웃에게 봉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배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오늘 이 예배라는 것은요, 너무 큰 의미가 있어요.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고, 그 하나님이 모든 죄를 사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를 거룩한 성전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그 안에 들어오셔서 이제 우리와 함께 모든 일들을 해 나가시겠다고 선포해 주신 사건이에요. 할렐루야. 자, 그러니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죄악된 인간들의 허물들을 다 용서하시고, 그리고 다시 화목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이고 주도적인 그 사랑으로 우리를 온전히 세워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은요, 조금 다르더라도 그 은혜를 힘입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 오늘 우리는요, 어떻게 해야 돼요? 예배 시간에만 공손하고 예배 시간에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있어야 될까요? 아니면 이 자리를 나가서도 똑같은 마음으로 살아가야 될까요? 답은 너무나 분명하다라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자, 그래서 예배는 우리의 몸으로 드리는 제사, 우리의 몸이 제물이 되어서 거룩하게 드리는 예배, 이것입니다. 자, 그러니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몸을 내어주신 이유가 바로 이제는 저와 모든 사람들, 여러분들과 함께 이젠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 되어서 늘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삶. 자, 그것의 구체적인 내용들이 이제 9절부터 해갖고 쭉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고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아멘. 자, 이것이 바로 예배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거룩한 산 제사가 필요한 이유가 뭘까요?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은 철저한 희생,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두 번째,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예배인데 그 예배는 이 시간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에 걸쳐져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바로 우리의 구원받은 영혼, 그러니까 우리가 성전이 되었기 때문에 드릴 수 있는 영적인 예배라는 사실이. 할렐루야. 자, 분명하게요, 거듭나지 못한 사람을 통해서는 예배를 받으실 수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배를 받는다라는 것은요, 바로 예배 드릴 수 있는 존재를 만들어 놓고 예배할 수 있도록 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이 합당한 예배를 받으시기 원하시는 사람들을 찾고 계시는데 그 찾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받은 백성들, 죄를 해결받은 백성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 그들을 통해서만 예배를 받으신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미안한 얘기지만 밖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선한 일들을 많이 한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들은 선한 일을 행하는 게 아니에요. 예. 자기들의 욕심을 따라 자기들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하여 하는 행동일 수는 있지만 그것이 우리는 사회 속에서 선한 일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엄밀하게 얘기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없기 때문에 선한 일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왜요? 선한 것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할렐루야. 그러니 영적 예배가 합당해지기 위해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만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그러한 영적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합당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존재로 우리를 바꾸어 주셨기에 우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산 예배, 그죠? 그래서 이 시간뿐만 아니라 우리의 24시간 모든 삶을 통해서 거룩한 제물로 거룩한 예배를 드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것을 요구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 된 삶이에요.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변화를 이루어내며 결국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신 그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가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살아계시고 역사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이제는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영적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바꾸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시시때때로 시기하고 질투하며 미워하며 화를 내는 우리의 성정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 그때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이 합당하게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예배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동안 오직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를 주장하고 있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음을 기억하게 하셔서 우리네 모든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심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 새벽 예배에 나와 목소리 높여 찬양하며 예배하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 머리머리 위에 그들의 귀한 자녀들과 가정과 삶의 영역과 모든 터전 위에 또한 이 나라와 이 민족 특별히 사랑하시는 성령이역사하는교회와 엘림 요양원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